맛있군요. 촬영 시간 10시인데 역시나 오늘도 새해가 됐지만 사람은 바뀌지 않는 걸로. 전화 한번 해볼까요? 아, 저기 딱 오네.
프로 지각러라고 하려고 했지?
네.
맞는 거 같네.
지금 케이스를 지금 몇 번 연속인지 뭐 한 10번 정도 연속이었던 것 같은데 최근 촬영 중에.
10번은 아니고 3번이잖아. 카카오 택시가 늦게 왔어.
근데 우리가 이거를 남 탓을 정말 잘해요. 자, 빨리 대표님 인사하세요. 빨리 예의 있게.
안녕하십니까.
스컬프 한남점에 저희가 이제 촬영을 왔는데 지금 좀 미리 한 20분 전에 도착해서 물건을 막 보고 있으니까 지금 오늘 큰일 났네요. 또 최근에 며칠 동안 많은 걸 사가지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어떻게 이거를 진정할 수가 없는데 한번 사면은 탄력을 받는 거 알죠? 어떡하죠?
망했어. 나도 이미 뭐 여기 올 때 각오를 하고 왔어.
나 이미 되게 귀엽다 이거.
저게 응.
촬영 전부터 벌써 워밍업을 이렇게 하게 될 줄이야.
저거 나 토끼니까 토끼고 제가 토끼띠 아닙니까? 저희도 되게 예쁜 토끼 <laughs> 액세서리가 있네.
쇼핑의 의미 부여가 중요하죠.
그렇지.
그치, 그치.
그렇지. 항상 합리화를 해야지.
네.
이거 입고 다니면 약간
근데 이거 입고 다니면 압구정에서 팬이 좀 많이 생길 것 같긴 하네요.
reversible이야 심지어. 와, 아, 이거 괜찮다 이거.
그러니까 사이즈별로 다 있나요? 와, 이거는
스컬프의 바잉이 멋있다고 생각되는 게 이런 어떤 기마이?
그러니까
배짱 있다. 이렇게 센 아이템 막 빡 바잉해놓고 이런 거 멋있잖아.
이거 멋있다. 아, 멋있네요. 이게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삐띠오모아 이거 딱 입고 가면 완전 관종로네.
100% 100%.
완전 관종.
스타일이 좀 세신 분들이 많이 좋아하긴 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세잖아요, 스타일이.
성격이 센 거 아니에요?
내가 <laughs> 잘 오늘
전에도 한번 출연하신 적 있는 스컬프의 원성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 사실은
또 빗자루로 돈을 쓸어 담는다는,
아유, 아닙니다.
네.
최근에 이 남성복 업계에서 빗자루로 이렇게 돈을 쓸어 담는 몇 분이 계시거든요. 그 중에 한 분. 근데 여기는 이게 그 평수로 몇 평이나 되죠?
장부상에는 100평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공용 면적까지 다 포함이 된 것 같고, 저희가 봤을 때 실평수는 한 창고까지 하면 60평, 70평 남짓일 것
어우 크다.
아, 근데 꽤, 근데 진짜 시원하네요.
같아요. 예.
시원하네.
처음에 층고가 높아서 되게 좋아했는데 열어봤을 때 이게 마냥 좋아할 만한 일은 아닌 게 층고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인테리어 비용이, 예, 저희는 그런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맞아요. 비용도 들고 이제 에너지 효율 떨어지죠.
이렇게 높은 층고는 처음이라서. 근데 뭐 어쨌든 되고 나서는 시원해 보여서 저희도
아, 저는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뭐 20, 30평대 매장으로 다들 하잖아요.
네네.
근데 많이 하다 보면 계속 좁아져요. 왜냐면 바잉은 계속 늘어나고 이제 멋있게 보여줘야 되는데 이제 옷이 계속 쌓이니까 자꾸 작게 느껴지고, 또 손님들이 만약에 좀 많이 오시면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사실은 한 5분만 오셔도 한 30평 매장 꽉 차서 되게 좁게 느껴지거든요.
네네네.
사실은 거기 매장 스태프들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런 그 목마름에서 이거를 계약을 하신 게 아닌가.
지방 쪽에도 매장을 좀 해서 저희를 모르시는 분이나 아시는 분들하고 조금 직접적인, 예, 접점이 생겼으면 하는,
접점이.
맞아요, 맞아요.
예, 소망이 있습니다.
몇 년 되셨죠?
미국에 있을 때 국내에 없는 브랜드들 병행 수입했던 것부터 하면은 14년? 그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18부터 했으니까 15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모든 것들이 다 그렇지만 이게 계단식 점프를 하잖아요.
네네.
점프하는 시기가 아마 요 근래인 것 같은데.
네.
예.
그 전까지는 나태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예, 왜냐하면 그 전에는 이게 좋아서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사업적인 관점이 없었고 어떤 지식의 깊이도 너무나 얕았고 일을 제대로 모르는 상황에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아, 그래요? 그렇게 안 보였는데.
정말 열심히 비즈니스적인 관점도 고려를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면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요 근래에 조금 이렇게 성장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저변 확대가 됐다고 느끼시나요?
예전보다는 저변 확대는 확실히 이루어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저변이 확대되는 만큼 문화나 서비스 자체에 대한 이해도도 함께 올라가면 좋은데 아직은 그런 부분은 저희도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것이고 응대나 서비스 면에서 소비자분들도 아직은 매장에 오시면서 조금 더 존중이라는 키워드가 서로 있으면 좋을 텐데 아직 그런 게 조금 못 쫓아오는 게 아쉽지 않나.
<laughs>
여기서 바로 팩폭 들어갑니다.
되게 말을 잘 돌려서 하시네.
네.
서비스를 받으시고 경험을 해보시고 갈 때 그래도 잘 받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간단한 인사를 해주시면 좋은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가시는 분들이 훨씬 많죠. 아직까지는 해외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보면은 친구들은 뭐가 아니라 항상 나한테 thank you 이런 간단한 인사 정도를 항상 하고 가거든요, 외국인들은. 근데 아직은 수줍어서 <laughs> 그러신 건지 아니면 좀 너무 오랜 시간을 여기서 서비스를 받고 그냥 가는 게 미안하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아직은 딱딱한 것 같아요. 서로가 릴렉스 되고 그냥 편하게 와서 입어보시고 갈 때 아, 나 잘 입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오히려 이런 문화가 더 빨리 잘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의 그냥 기본적인 그 사람 대 사람의 문화나 이런 것들이 좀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
맞아요. 네.
왜냐면 처음 만난 사람끼리 말을 잘 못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네.
셀러랑 사실은 바이어가 그냥 인간이잖아요. 인간 대 인간이고 커뮤니케이션이 좀 되는 관계이길 바라는데 그게 아직은 뭔가 이렇게 입장 차이가 되게 명확하게 아직도 세워 있고 그걸 되게 서로 자기 입장을 되게 주장하는 게 아직 현재 시점이다.
네.
이제 요게 오늘 원 대표님 하고 싶었던 말씀인 것 같고, 우리 일하는 얘기, 업계 얘기를 좀 많이 나누다가 지금 어느덧 시간이 많이 흘렀고, 오늘의 목적은 그 스컬프 한남점 소개니까 어떤 이제 물건들이 있고 샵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 울부는 한 잔에서 토로하는 걸로.
한 잔의 예고, 지금 이미 예고예요. 한 잔의 다음에 나오실 거예요, 바로. 네. 자, 여기서부터 <laughs> 엔지니어드 가먼츠는 뭐 이제 워낙 뭐 알려진 브랜드니까.
이게 이제 스컬프랑 엔지니어드가먼츠 콜라보레이션. 그 다음에 올해 나온 거가 사실 이게 나는 되게 관심 있던 제품이긴 한데,
이게 나는 사고 싶었던 거 이렇게 가로하고, 이게 내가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니고 사고 싶었던 코트인데, 네.
네, 요게 그 reversible이에요.
한번 입어보세요.
네, 여기는 울이고 이 사이즈가 엄청 크게 나오던데.
입어봅시다. 가로가로.
겉면은 울이고 안쪽 면은 이렇게 ripstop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reversible로 입을 수 있는 이런 코트.
코트 멋있다.
저한테 약간 큽니다, 라지. 자, 이렇게 입었다가 Reversible로 딱 해가지고 오늘 뭔가 다 reversible 특집이네. 이렇게 해서 다 입으면 비가 온다거나 눈이 온다거나, 그지?
멋있다.
악천후일 때 이쪽 면으로 입으면. 이게 작년에는 안에랑 겉에 면이랑 약간 다른 거 패브릭 쓰셨는데, 네.
여기 면이 울이었고 반대쪽이 코튼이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걸 또 바꿔서 한번.
바꾸셨네요.
네.
편집샵의 그런 모범적인 방향성이랄까요? 그 브랜드들을 그냥 단순하게 바잉해서 이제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샵의 아이덴티티를 담는 그런 별주 버전을 계속해서 개발을 하셔서 열심히 보여주신다.
이렇게 나와요. 네, 컬러가. 스컬프에 오시면 또 많이들 보시는 게 이 니들스 모헤어 원단으로 된 스웨터류 카디건이 되게 니들스의 이게 시그니처 대표 상품이잖아요.
맞아요.
네.
이거는 이제 여성분들도 되게 많이 입으시고 좀 루즈한 느낌을 즐기시는 그런 분들이 이렇게 그냥 반팔 티셔츠에다가 이런 거 이렇게 늘어지게 입고 이런 분들은 꼭 담배를 물고 있어요.
이뻐.
<laughs> 네, 그런 느낌? 되게 예뻐요.
스컬프 콜라보레이션이 나왔습니다. 요거 컬러 되게 이쁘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많이 하시더라고.
그죠? 이게 이제 네이비 블랙 톤, 브라운 베이지 톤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대충 이렇게 두 가지 라인으로 컬러를 가지고 계시면 남자들은 된다. 네.
다른 옷이랑 매치하기에 편하다.
네. 킨에서 이런 거 처음 보시지 않으세요? 이게 킨에서 나오는 타기 시리즈인데 원래 타기는 끈 묶는 등산화인데 요거는 이렇게 첼시 부츠 스타일로 나왔어.
오. 첼시 부츠로 귀엽네 이거.
네. 요런 어떤 바잉이 selectshop의 방향성을 보여준다. 이게 사실 보기 힘든 신발이거든.
그렇지, 그렇지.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여성만 그냥 간단하게. 근데 요즘 여성분들은 남성 옷들도 워낙 좋아하셔서 작은 사이즈의 남성 옷을 많이 구매를 하시거든요. 저희는 어쨌든 남성 스토어로 시작을 했는데 여성분들의 니즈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회사에서 전개하고 있는 뮤제드라는 여성복이 조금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네, 네.
이건 직접 전개하시는 거죠?
노스페이스들, 그 다음에 여기 액세서리. 좀 가격은 나가긴 하는데 요 캐피탈의 양말들이
캐피탈 양말.
양말 엄청 좋아하세요.
아 끝내주죠.
캐피탈 스카프랑 양말은
야, 그리고 이거 스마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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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귀엽더라고.
네. 아 그렇지. 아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신으면 뒤꿈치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계속 웃어주는 거지, 발이. 뒤꿈치가 좀 크신 분은 되게 큰 웃음을 짓는다. 이렇게.
뒤꿈치가 살이 좀
이렇게.
네.
약간
그러면은 웃는 게 아닐 것 같은데?
약간 먹깨비 같은 느낌이 드시고.
그런 느낌도 있네요. 귀엽겠네요. 신으시는 분에 따라 캐릭터가 보인다.
그러죠.
4, 5월 그래가지고.
네, 캐피탈 스카프는 진짜 이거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예.
강추 아이템. 이게 아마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거보다 훨씬 크게 만들어갖고 한번 확
맞아요, 맞아요. 숄처럼.
아,
그랬었어, 옛날.
삶아갖고 이게 확 쪼그라드는 거야. 그래서 이런 풍미를 자아내는 거 아닌가. 이게 아이는 좀, 이게 이제 펴보면 되게 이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말았을 때 또 다른 어떤 분위기를 자아내죠.
그렇죠.
그 캐피탈 스카프 고르거나 매치시키실 때 되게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쉽게 가는 방법은 칼라 톤 방향성만 맞추시면 돼요. 그린 계열, 요거는 이제 레드랑 네이비 계열에 맞추시면, 그러니까 저는 지금 네이비색 자켓 입고 있으니까 요런 거, 이 사람은 지금 요 그린색 입고 있으니까 이렇게 그린 계열.
이거 이쁘다. 또 사고 싶잖아.
요거 이쁘더라고. 캐피탈의 어떤 장르가 아메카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캐피탈의 근거는 사실은 아메카지가 아니라 에스닉이라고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모든 디자인 소스들이 그런 어떤 민속 의상들한테 차용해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거 아닌가.
이제 웨어하우스를 한국에서 distributor 역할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웨어하우스 라인을 어떻게 보면 또 한국에서 제일 다양하게 보여주시고, 최근에는 그 웨어하우스 코리아 그 공식 온라인 스토어를 오픈을 하셨어요. 그래서 따로 이제 웨어하우스만 따로 보실 수 있게.
네.
네.
사실 처음에 하셨을 때 아 진짜 이렇게 어려운 거를 굳이 왜 하시나 이런 생각도 난 했었거든. 이게 아마 한국에서는 이게 먹힐까?
네, 저희도 엄청 어려웠어요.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오랜 시간을 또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불이 붙어갖고 막 이걸 이제 사 입고 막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게, 와, 역시 뚝심이 중요하구나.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얘기, 말씀이 너무 잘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이제 포커싱이 가다 보니까 믿고 이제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다들 청바지는 또 입고 하시니까 이제 품질에 조금 인정이 드디어 좀 빛을 보는 게 아닌가.
그럼요.
네네네.
그럼요. 그거는 뭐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네.
진짜.
자, 여기는 보면은 이제 South to West 8, 그 니들스랑 엔지니어드 가먼츠랑 다 같은 계열의 회사에서 나오는 브랜드인데 이
남이 서팔이라고 그러나요?
네.
말 잘 만들어. 얘는 이제 그 컨셉이 기본이 되는 게 낚시잖아요.
네, 피싱.
예, 피싱이잖아요.
거기서
요거는 이제 뉴진스의 다니엘 양이 입어가지고, 예.
네, 저희 서교점에서 구매를 해가셔가지고 스타일리스트 분이 계셔서
아, 본인이 직접 샀어요? 그죠? 저 뉴진스 스타일리스트 분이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쪽 장르 너무 잘하시죠?
저희 쪽에 오래 오시긴 하셨는데 보시면은 그 감도 자체가 되게 좋으신,
그래요.
여자분이에요?
네, 여성분이 오셔서 유퀴즈에 나오신 거는 다 저희 쪽에서 구매를 해 가셔서 이제 진행을 하신 거예요.
오, 네, 맞아요. 네. 네네.
어쨌든 여성분이 입으셨는데도 이쪽에 영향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거 보시고 이제 구매하러 오시는 여성분도 계시고 남성분도 계시고.
네.
여기 가깝게 좀 포커스 좀 해주세요. 드레익스는 도산에만 있는 게 아니다.
워낙
한남에 오셔도 이제 구입하실 수 있다.
좋아하셔서 드레이스는.
네네.
우리 또 이동기에, 예, 이스트로그. 거의 friendship buying 아니에요?
네, 언제 절연할지 지금 생각, 절교를 해야 되는데
네, 좋죠. 이런 거. 이런 모습 보기 좋아요. 이 스컬프에서 보실 수 있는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가 이 캐피탈. 이거 되게 이제 또 핫하게 뭐 여러 가지 그 커뮤니티며 뭐 인스타그램이며를 달구고 있는 이 예, 해골 시리즈들.
예.
스마일 뿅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딱 이러면
예. 팔꿈치에 뿅 이렇게.
그 플레이보이 약간 그 컨셉이라서 둘째 딸이 이제 토끼띠인데.
또 이거 사셔야 되겠네. 토끼띠에서
그러면 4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예, 이제
48년.
50.
이제 예, 올해 아마 태어날 예정이니까.
거의 뭐
48살 차이.
<laughs> 예,
손녀뻘이네 이제.
4번 차이 나네.
예,
아, 미치겠다.
그 손녀라고 일찍 결혼해서 손녀 아니야, 손녀.
예.
와.
네 번 도는 거네요.
자, 딴 얘기 합시다. 네, 요거 스마일. 그리고 요것도 뭐 유명하죠. 해골 시리즈.
이것도 저기 또 사우스 아메리칸이잖아, 그죠? 남미.
베스트셀러잖아요. 요거.
예, 네,
플리스인데 등에 딱 보면은 이렇게 성모 마리아 상이 딱 있는. 지금 여기 이렇게 네모난 부분이랑 이 네모난 부분을 합치면 방석이 돼. 그러니까 쿠션이 돼, 쿠션.
네,
그래서 이런 되게 엄청난 아이디어. 필로우 피스라고 되어 있는. 야, 여기 또 이렇게 신발 세션이 있죠.
멋있게.
마치 이렇게 미술 작품을 감상하듯이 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도 되게 좋네요. 여기 이제 레어한 애들이 아직 남아있네. 사이즈가 이런 거. 이것도 이제 살로몬의
이게 최근에 나왔던 그거죠?
네, 최근에
색깔 예쁘더라고.
또 레어 컬러인데 아직 있으시네요, 여기.
네,
빨리 오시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예, 크로켓 앤 존스. 그리고 예, 클락스. 이 crepe sole 같은 경우가 사실은 막 되게 편하진 않거든.
고무 중에는 사실은 쿠션감은 저게 제일 좋지.
그래서 쿠션감 있지. 근데 이제 무겁잖아.
그냥 관리가 힘들어서 그래.
무겁고 길거리에 있는 먼지와 머리카락을 다 얘가 이렇게 붙이고 오잖아요.
이태원이랑 한남 지역에 뭐 쇼핑하러 혹은 나들이 오시면은 한번 들려서 재밌는 쇼핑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사실은 안 사겠다고 마음을 먹지 않는 한 뭐라도 하나 집어가게 돼 있다. 네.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곧 한잔해서 만나요.
네.
안녕.